오늘은 PSS1-6 for during 이라는 전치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제가 저번 시간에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는 저번 시간이 마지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이 정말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 마지막 시간이고 다음부터는 장소와 관련된 전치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for, during 이 두 전치사가 같이 이렇게 박스에 나와 있는 이유는 일단 우리말로 해석할 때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이 똑같다는 거, 그 점 때문에 이제 묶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럼 이 둘은 아무데나 그냥 막 번갈아서 써도 되는지 그 뜻의 차이가 전혀 없는지 그런 궁금함이 생길 수 있는데 이 둘은 쓰임은 약간 다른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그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고 한번 박스를 잘 읽어보고 문제를 풀어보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우리가 원서 내용을 살펴보면서 for 하고 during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we use during with an event or a specific period. 일단 이 부분에 조금 초점을 두셔서 보셨으면 좋겠는데 during 이라는 전치사는 a specific period, 어떤 특정 기간, 구체적인 기간, 우리 설명에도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온다, 명사구가 온다 이렇게 되어 있죠. 네, 특정 기간이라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했을 때 우리가 아는 기간인 겁니다. 그래서 Alex has to stay in hospital, 병원에 얘가 머무르러야 하는데 during the summer vacation 라고 하면 그 여름방학, 여름 휴가가 언제인지 그냥 정말 특정 구체적인 그 기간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알고 있는 거를 기반으로 하는 그 특정 기간, the summer vacation, 여러분의 여름방학, 이런 식으로 딱 그 기간이 정해진 기간이죠. 그렇다면 for는 상대적으로 we use for to say how long it lasts. 이거는 for를 쓸 때는 그냥 그게 얼마나 지속되는지 기간만 나타냅니다. 그래서 뭐 한 달, 두 달 이렇게 기간을 나타내지만 그게 어떤 한 달을 나타내는지 특정 기간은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여기도 예를 들어보면 It rained for a while. 잠시 동안 비가 내렸다. 그 잠시 동안이 어떤 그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건 아니고 그냥 그 시간의 길이가 잠시였다는 것만 나타내는 거. 제가 가지고 온 예문도 한번 같이 살펴보면 for하고 during의 예를 비슷한 그 문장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. The office will be closed during August. 이렇게 돼 있으면 사무실이 문을 닫을 건데 밑에 문장도 The office will be closed for a month. 여기까지는 똑같죠. 그래서 사무실이 문을 닫는다는 것은 똑같은데 during을 쓰는 상황에서는 during August. 그럼 그 8월 동안에 문은 닫을 것이다. 그래서 이 특정 기간 8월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는 그 구간인 거죠. 그래서 8월 동안에 문을 닫는 거를 나타내는 거고 이 아래 문장을 보면 for a month. 한 달 동안. 그래서 그 문을 닫는 기간이 한 달이라는 거, 얼마나 그게 지속되는지 그 기간 시간의 길이 그건 알겠지만 어떤 한 달을 의미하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차이를 예문을 보면서 조금 이렇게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 박스를 보면 for 이거는 다음에 시간의 길이를 나타낸다. 그래서 for 2 months 이렇게 2달 이런 시간의 길이는 나타내지만 그 2달이 언제인지 그 특정한 기간은 모른다. 우리가 구체적인 그 시기는 모른다. 이런 거고요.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을 나타낸 명사구가 온다.
It rained during the night 이렇게 썼다면 그 밤이 언제 밤을 얘기하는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알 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추가로 보면 it means the whole period. 그래서 during이라고 쓴다는 것은 그 전체 구간, 이 during the summer vacation, 여름방학 내내, 그리고 그 밤 내내 전체 구간을 의미할 때 쓰는 전치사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during은 특정 기간을 나타낸다. 그리고 for 이거는 그냥 그 시간의 길이를 나타낼 때 쓰는 전치사다. 그 정도의 쓰임의 차이가 있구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참고로 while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은 while은 전치사가 아닙니다. 품사로 생각했을 때 접속사에 해당해요. 그런데 이제 전치사하고 접속사는 이제 그걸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. 의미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헷갈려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나오는데, 그러면 전치사하고 접속사 일단 크게 차이점이 뭔지를 살펴보면 전치사는 뒤에 명사를 이제 같이 쓰는 거고요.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. 그리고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를 쓰는 걸로 우리가 전 단원에서 챕터 15챕터에서 배웠었죠. 그래서 얘는 그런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. 네, 다만 의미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다라고 해서 여기 이제 조심하자라고 해서 나온 겁니다. 그래서 while 이것은 접속사이므로 while 다음엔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 거 주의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동안이라는 뜻은 똑같습니다. Someone knocked the door. 누가 똑똑똑 노크한 거죠. While I was asleep. 내가 자는 동안에 누가 노크했다 이건데 동안이라는 의미는 똑같지만 while이라는 걸 썼을 때는 이 단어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쓴다. 그걸 조심하자. 그래서 원서에서도 during is a preposition. 이게 전치사예요. During 이건 전치사고 while is a conjunction. 이건 접속사니까 두 개 품사에 따라서 뒤에 어떤 내용이 이어져야 되는지가 달라지니까 그거 조심하자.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for하고 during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여기 부분을 보면 좋겠죠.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해볼게요. 아, 여기 제가 가져온 예문도 있었네요. 똑같은 얘기예요. My phone rang during lunch. 해서 내 전화가 그 점심 먹는 동안에 울렸다 라고 했을 때 여기는 지금 during 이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하고 같이 쓴 거고요. My phone rang while I was having lunch. 똑같은 의미지만 이 while 얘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갖춰서 쓴 겁니다. 아, 그렇게 쓸 수 있구나. 전치사 뒤에는 명사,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를 쓰자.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문제를 풀어볼게요. 9번 문제는 다음 문장의 빈칸에 for나 during 중 알맞은 전치사를 쓰세요. 그래서 이제 이 두 개의 전치사 중에 알맞은 걸 쓰는 건데 아까 우리가 했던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이 온다는 거, for 다음에는 그냥 시간의 길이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온다는 거, 그 기준을 가지고 풀어보면 되겠죠.
1번은 I was standing almost 2 hours. 2시간, 거의 2시간 동안 내가 서 있었다. 이런 걸 나타내는 건데 거의 2시간 동안, 이건 그냥 2시간이란 시간의 길이만 나와 있는 거죠. 아, 그래서 for를 쓰는 게 적절한 상황이고요. 아래 문제를 보면 I was standing the concert. Standing 그런 공연하는 콘서트 가보신 적 있으세요? 저는 이제 평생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가봤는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즐기다가 나중에는 이제 지쳐서 이렇게 뭐 어디에 이렇게 쪼그려 앉아 있게 되는 <laughs> 네, 그런 그 콘서트를 말합니다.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 콘서트, 우리가 참여했던 콘서트, 콘서트라는 그 특정 기간인 거고 그 콘서트 내내 이렇게 서 있었다는 걸 나타내는 거여서 특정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가 왔으니까 during the concert. 그리고 여기 관사 the가 쓰인 것도 적절한 게 우리가 the는 우리가 관사 단어에서 봤지만 a와 the의 차이점 볼 때 the는 아는 거, 우리가 아는 것을 나타낼 때 쓰는 관사다라고 했던 거 생각하면 아는 것, 아는 것, 특정 구간 아는 것, 잘 어울리는 전치사와 관사입니다. 그래서 I was standing during the concert. 그 콘서트 내내 내가 서 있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2번으로 가볼게요. Betty felt sleepy the class. 그럼 베티가 수업 시간에 졸렸다. 뭐 이런 거겠죠? 졸린 걸 느꼈다. 이런 거니까. 수업 시간, the class. 역시 the가 힌트가 되기도 하고요. 그 수업 시간, 특정 그 수업 시간이었겠죠? 아, 그래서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during the class 써주시면 되겠고요. Betty felt sleepy for a while. 이건 a while, 잠시 동안이라고 해서 그냥 시간의 길이만 나타낼 뿐 이게 언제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죠. 그래서 for a while 그냥 굳어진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하긴 하죠. 3번은 Minju will stay in London the summer. 역시 마찬가지로 그 여름이니까 the가 도와주기도 하고요. 이 여름 동안에 런던에 머무를 것이다. 그래서 특정 기간, 다른 여름이 아닌 이 여름이 있을 겁니다. 아, 그래서 during the summer, 여름 동안에 런던에 머무는 거. 아래 문장은 바로 이제 또 이 차이점을 볼 수 있는데 Minju will stay in London. 런던에 머무를 건데 for 2 months. 2달 동안 머무를 건데 그 2달이 어떤 2달이 될지는 우리는 모릅니다. 아, 그래서 그냥 시간의 길이만 나타낼 뿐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게 아닐 때는 for를 쓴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. 4번은 I turned off my cell phone. 내가 핸드폰을 꺼놨다 이런 건데 3 hours. 역시 언제인지 특정 기간이 아니라 그냥 시간의 길 3시간 동안 꺼놨다 이렇게 되는 거여서 for 3 hours 이렇게 되는 겁니다. 핸드폰을 3시간 동안 꺼놓는 거 저희 이제 진짜 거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. 배터리가 그렇게 나갈 일도 없고 <laughs> 그렇지 않는 한은 항상 켜놓는 것 같은데 무음으로 할지언정. 그래서 3시간 동안 이렇게 꺼놓는 상황이 뭘지. 그래서 I turned off my cell phone for 3 hours. 그냥 3시간 시간 길이를 나타낸 거고요. I turned off my cell phone during the movie. 아, 이거는 그 영화 보는 동안 역시 특정 기간 그 영화 뭐 특정 영화가 있겠죠. 이 말하는 사람은 아는 during the movie. 영화 보는 동안에 핸드폰을 꺼뒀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
5번은 Junho studied very hard a week. 일주일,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공부했다. 역시 시간 길이만 나와 있을 뿐 어떤 일주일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는 for를 쓴 상황이고요. Junho studied very hard the, 그래서 이 관사의 차이가 지금 굉장히 큰 거 보이시죠? A라고 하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그냥 모르는 대상을 나타낼 때 쓰는 거, the는 우리가 아는 것을 나타낼 때 쓰는 거기 때문에 the week, 그 주라고 하면 그 주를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을 아는, 문맥상 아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기간 동안 특정 구간을 나타내니까 during을 쓰면 되겠습니다. 이어서 여기까지 보면은 아까 그 문제 완성이에요. We talked about the exam about 30 minutes. 30분 동안 역시 시간의 길이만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for 써주시면 되겠고요. We talked about the exam during lunch. 그러면 점심을 먹는 동안 특정 그 점심 먹는 기간 있으니까 during 써주시면 되고요. 7번은 Many soldiers fought the war. 그러면 많은 군인들이 싸웠다. 그래서 뭐 전쟁에 나가 싸웠겠죠. 그래서 전쟁 동안에 그 전쟁 the war 특정 그 이렇게 명사가 있으니까 during 쓰면 되고 이 전쟁이 뭔지는 문맥상 알 수 있는, 상황상 알 수 있는 그런 문장인 거죠. 그리고 many soldiers fought 10 months, 10개월, 10달, 10달이라는 그냥 기간만 주어졌을 뿐 얼마나 긴지만 주어졌을 뿐 역시 특정 그 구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for 쓰면 됩니다. 8번은 I've been reading the book the afternoon. 그리고 그 오후 시간인데 the 붙어 있는 걸 보면 역시 특정 기간, 아는 기간이죠. 그래서 during the afternoon. 오후 동안 책을 읽었다. 그게 되는 거고요. 아래 문장 똑같은 상황인데 some hours, 몇 시간, 그 몇 시간이라는 길이는 알지만 언제인지는 알 수 없을 때 for some hours. Sally went to the beach 2 weeks. 2주 동안 그 바닷가 해변에 갔다 뭐 이런 건데 2주라는 기간만 아니까 for 2 weeks. 그리고 얘는 the holiday, 그 휴가, 뭔가 휴가가 딱 특정 기간이고 우리가 아는 상황일 겁니다. During the holiday. 마지막이에요. My mom cooked and cleaned many hours. 역시 many hours, 몇 시간, 여러 시간. 네, 시간만 알 뿐, 시간의 길이만 알 뿐 특정 기간은 아니기 때문에 for many hours. 얘는 the day, 그 하루, 낮 뭐 이런 거겠지만 the 역시 구체적으로 특정 기간을 준 거죠. 그래서 during the day. 그래서 여기를 10문제 풀어보면 알겠지만 for와 during의 쓰임의 차이가 있구나. During 다음에는 뭔가 우리가 딱 지정할 수 있는 특정 기간이 오는 거, 그리고 for 다음에는 그냥 시간의 길이만 알 수 있을 때 쓰는 거. 그래서 그 차이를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했던 for, during 문제는 끝인데 이제 시간 관련된 전치사를 마지막으로 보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 총 정리하는 문제인데 보기에서 알맞은 전치사를 골라 빈칸에 쓰세요. 해서 before, after, for, during 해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before, after와 오늘 배웠던 for, during이 이제 섞여 있는 문제죠. 그래서 이 부분을 같이 살펴보고 오늘 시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에 He got very tired walking around the city. 그럼 이 의미가 그가 아주 피곤해졌어요. Walking around the city. 이렇게 도시를 걸어서 돌아보고 나서 피곤해졌겠죠? 그래서 이거 한 뒤에 피곤해졌다라고 하면 딱 맞기 때문에 after 이 전치사가 의미가 정확하겠구나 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의미를 보고 넣어주시면 되겠죠? 2번은 The player moved very fast. The game. 그 선수가 아주 빠르게 움직였대요. 그 경기 동안. 아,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웠던 동안인데 the game이라고 하면 특정 그 명사를 썼죠, 지금. 그래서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the game을 썼기 때문에 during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3번인 I've taken tennis lessons 2 years. 테니스 레슨을 지금 받는 중인데 2 years, 2년 동안. 아, 그래서 2년이라는 시간의 길이만 나와 있으니까 for 2 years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4번은 Let's clean the house going out. 집을 치우자. Going out. 이건 밖에 나가는 거죠. 밖에 나가기 전에 집 치우자. <laughs> 이거겠죠. 그래서 before 의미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5번은 I asked the price, paying the money. 가격을 물어봤다. 돈을 지불한다. 그러면 돈을 지불하기 전에 가격을 물어보겠죠. 아, 그래서 I asked the price before paying the money. 그래서 돈을 지불하기 전에 가격을 물어보고 지불하는 거죠. 6번은 Charlie was talking to her over an hour. Over an hour, 한 시간 넘게. 그래서 역시 시간의 길이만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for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Somebody entered the room, knocking on the door loudly. 누군가 방에 들어왔어요. 크게 노크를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왔겠죠? 그래서 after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8번은 going to bed, I took a shower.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샤워를 했다. 하고 딱 맞죠? 그래서 before going to bed, I took a shower 넣어주시면 되고요. 9번은 my family doesn't talk a lot. Meals. 그러면 우리 가족은 얘기를 많이 안 한대요. Meals, 식사죠. 식사하는 동안이겠죠. 그래서 식사하는 동안, 식사 특정 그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 있으니까 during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마지막은 Andy has taught us English. 6 months. 6개월이라고 하면 그 시간의 길이를 나타내는 거 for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번 시간 했던 after, before는 의미로 그리고 오늘 했던 for, during은 사실 의미는 똑같기 때문에 그 뒷부분이 특정 기간인지 아니면 그냥 시간의 길이만 나타내는지 그 차이로 구분해서 문제를 완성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과 <laughs> 관련된 전치사는 오늘 이제 마지막이었고 다음 시간부터는 장소와 관련된 전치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